세계 최대 사모펀드 블랙스톤이 국내 최대 미용실 프랜차이즈 준오헤어를 수천억 원대 인수합니다. 블랙스톤은 준오헤어와 대규모 투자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수가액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최대 팔천억 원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준오헤어는 전국 백팔십여 개 지점과 삼천 명이 넘는 헤어 디자이너를 보유한 국내 최대 미용실 체인입니다. 그룹 전체 매출은 삼천억 원, 상각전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억 원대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블랙스톤은 준오헤어가 강남 청담동과 성수동 등 주요 도심에 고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고 K-뷰티 프리미엄 덕분에 해외 확장성이 크다고 판단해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창업자 강용선 대표는 매각 후에도 대표직을 유지하며 경영을 이어갑니다. 블랙스톤은 이번 인수를 통해 한국형 뷰티 웰니스 서비스를 아시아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 확산할 계획입니다. 미용실이 글로벌 자본의 투자를 이끌어낸 것은 그만큼 K-뷰티 산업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방증인데요. 블랙스톤의 자본과 준오헤어의 브랜드 파워가 만나 어떤 글로벌 시너지를 낼지 주목됩니다.